Platform three. Please wait behind the yellow safety line.
청봉이 더 크다.
어, 천봉이 더 커. 근데 둘 다 막상막한 것 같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아, 저긴 몰라.
저기 두리봉 숯불구이도 있는데?
이 두 개 양대 산맥인데, 아, 둘 다 또 오래되고 잘하는 것 같은데, 그냥 솔봉을 고른 이유는 여기가 악플이 좀 덜 있어. 둘 다 악플은 좀 있어.
어, 좋아.
인정을 하자.
아, 좋아.
요새 밥 조금 주는 데도 많아.
아, 그래. 하나 먹으려 했는데 두 개 먹어야 될 것 같아.
고봉밥에서는 하나를 되는 거야.
다 동네 사람들밖에 안 와. 예약하고. 이것이 현지 맛집이지. 이거 되게 특이하지?
특이해.
반찬이 다 너무 맛있어.
응.
반찬 맛집이야. 주량이 싹 빼서 맛있어.
응. 새우젓만 올려서 먹어.
응, 새우젓 주는 게 특이하지.
응. 맛있어. 가짓수가 뭐 엄청 많고 한 거 아닌데 다 맛있어.
저녁으로 먹으면 삼 인분 시키고 반반해서.
어.
아, 막 현지인들이 예약하고 몰려오니까 어, 막 믿음, 아, 신뢰감이 막 생기네.
다 전화하고 오셔. 맞아, 맞아, 맞아. 좋은 고기 숯불에 잘 구우면 맛있지, 그치?
어.
내가 캠핑 가서 좋은 목살이랑 삼겹살 사다가 실패 없이 정말 맛있게 구웠을 때 맛이야. 맛있어.
아니, 쬐깐한데 유명한 데 두 군데 숯불구이집 있지. 여기 큰 길에만 세 개.
음, 세 개.
저 연기가 다 숯불 연기인 것 같아.
어, 그런 것 같아. 맞는 것 같아, 진짜.
우리 어 걸린다. 어.
저기 돌아다.
촬영지가 어딘데?
이 마을이 그냥 그런 거야.
아, 그래? 큰일 났는데? 여기 왼쪽으로 넣어. 왜 워낭소리 촬영을 하긴 했는데 뭐 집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이 동네에서?
아니야, 동네. 아, 동네. 사월에 이렇게 노란 꽃이 막 핀대, 근처 동네에.
어.
그래서 뭐 산수유 뭐 축제라고도 하는데 잘 몰라.
예쁘대?
하여튼
아니, 동네 너무 예뻐. 뭐 띠띠 띠띠뽀뽀 마을.
띠띠.
띠띠미 마을. 무슨 뜻이야?
아니, 이거 마을 무슨
아, 이게 주차장이야?
아니야.
띠띠미 왜 띠띠미인지 보자. 아, 뒷띠 뒷띠띠띠미.
그래서 뒷동 마을이라 표기되었으나 나중에 뒷마을, 뒷뜸이, 띠띠미, 띠띠미, 아, 띠띠미, 띠띠미, 띠띠미로, 아, 띠띠미, 또 띠띠띠띠띠, 아, 그렇듯해.
뒷뜸이 띠띠미. 아, 주차장. 우리 차 못 들어오겠는데?
아니, 지도에 주차장이라고 표시가 전혀 안 돼 있어서. 띠띠미 마을, 뒷뜸이 마을, 뒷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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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띠.
아니지. 뒷, 뒷뜸이, 뒷뜸이, 뒷뜸, 띠띠띠띠 띠띠미 마을.
옷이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가자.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애타는 내 마음을 더 난 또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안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어.
가보자.
아, 나 상가를 가고
어,
와모.
어, 공사하는데?
치킨, 피자 치킨, 어우, 좋지. 피자 치킨.
치킨?
피자스?
피자나라 치킨 공주.
배달돼요. 여기 내성천이요.
<laughs> 치킨, 치킨 엄청 많아. 지금 닭집이 몇 개야, 이 골목에.
그러니까.
아닌지 내게 문자를 보내. 난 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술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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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방.
영업 중이니까 다 열려있어.
아,
에라 모르겠다.
큰일 났다.
핀란드 공인 산타를 초청한다는데? 그 핀란드에 산타가 한 백 명 있다 그랬거든. 그 중에 한 명 이렇게 그럼 비행기 타고 오는 거 아니야?
그럼 비즈니스가 데리고 오겠지.
어, 안 비싸네? 오성인데?
가깝잖아.
아깝나? 그래서 세 시간 걸리는데? 저 물 이렇게 가두리 한 다음에 넣겠지 뭐.
왜냐면 그 다리 밑에 저렇게 그 그물 어구 가지고 물고기 잡는 그림이 그려져 있어.
아하.
시내가 엄청 작네. 그치?
진짜 작아. 높은 아파트도 거의 없고, 여기는 아무리 군이라도 이렇게 약간 작은 데 별로 없는데 작네.
뭐. 어. 우리가 또 최근에 갔던 데는 군인데 다 시내가 다 컸어.
다 컸어. 맞아.
거기 어디지? 생거진천 아니고 결초보은.
청량. 보은이랑 청양 다 컸었어.
어, 그치. 여기는
아담해. 그렇다고 아, 엄청 뭐 낙후되거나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좀 작다는 거?
꽈배기집 없을 것 같은데.
아, 옛날 빵집 같은 거 하나 있지 않나 이런데?
시장에 술집이랑 술집이 많아.
아, 어른들 좋아하는 술집.
<laughs> 어, 다방. 특이한 시장이야.
전통시장이지 뭐, 전형적인.
어. 봉화 어린이들이 노는 곳. 천변 무대.
그렇다.
뜨겁지?
응. 지금 먹을 수 있는 물도 안 해.
먹고 싶어. 음, 설탕 뿌려볼 걸 그랬네. 겁내 맛있는데?
음.
어, 뜨거.
방금 튀긴 빵인데 맛있어.
어, 뜨거. 원래 꽈배기 쌓아놓고 파는 거 아니야?
아야.
적혀있어. 그 메뉴판에. 주문 즉시 튀겨준다고. 아, 설탕 안 바르니까 어, 되게 맛있는 빵 같아.
음. 똥파가 맛있어.
단팥빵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 장난 아닌데? 어?
모양은 좀 쭈그랑 방생인데 안 식혀서 그래.
왜 이렇게 물렁물렁하지?
이게 가만둬서 식혀야 모양이 그게 되는 건데.
음, 약간 팥벌 같아.
음.
아, 이건 도너츠랑 개념이 완전 다른데? 이때까지 먹던 거랑?
그렇지.
사르르 녹아 치즈 같아.
은어잡이를 해봐요.
물속에 파이프 있는 게 나중에 은어잡이 할 때 그물 같은 거 설치하려고 그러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은어가 얼마만 해?
그러니까 본 적이 없어.
숭어만 해?
본 적.
어, 본 적이 없어. 메뉴판에 보니까 살찐 꽁치 정도 크기?
민물?
민물고기니까 여기 살겠지? 저 다리는 테마가 많은 것 같아.
아니, 저 사람 건너는 다리인데 돈을 얼마 문 거야, 저 옛날 다리를 재활용한 것도 아니고 지금 지은 거잖아.
중간중간에 의자도 있고 저 조명도 쫙 예쁘게 들어올 것 같아.
와, 돈 네.
뭐라고?
멋있다. 예산은 이렇게 써야지.
우리 갔던 산타마을.
산타나, 산타나.
좋았어.
기타들 아주 좋았어.
그렇지.
아, 아직 개통도 안 했어?
아니, 만들어진 지 꽤 된 것 같은데 개통을 안 하네?
아닌데. 아, 돈 투자 진짜 많이 했겠다. 어, 여기 공사 있네, 공사. 보자. 아, 경관 전망 인도교네.
원래는
언제 끝나? 삼월 이십일까지 공사네. 근데 가려놓고 아직도 소식이 없는. 짠짠짠짠. 어, 맛있는데? 막걸리 위에 깔끔한 맛이야. 음. 십일 퍼센트 막 먹는 거 아니야? 난 반찬이 산채 비빔밥처럼 막 나물 종류가 많이 나올 줄 알았더니 약간 김치 종류가 많이 나오네.
보여주는 거?
음, 송이는 약간 달달하고 능이는 좀 짭조름.
아, 밥이 맛있네. 사실 서울에서 뭐 천 원이나 이천 원 추가하면 솥밥으로 변경 이런 거 있잖아.
어.
소세했네 그 정도잖아. 여기는 확실히 쌀도 좋고 솥이 그 인스턴트용 솥이 아니야.
아, 맞아. 그런 거 있어.
그 빨리 되는 거 있잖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맛있어. 밥이 오래 걸리는 이유가 있어.
잘 먹었어.
아, 잘 먹었네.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해.
나는 저녁 먹은데 지, 집이랑 가까우면 좋은데.
야, 시간도 많이 남는데 시장에 한번 갔다 가자.
또 가?
아니 그냥 할 일 없잖아.
알았어. 아이고, 날씨가 좋구마이.
춥지 않아? 짜, 살까?
아니, 좋아. 아까 술을 먹었더니 몸에 열이 확 올라가지고, 아우, 술 맛있더라.
그러니까 땀난다. 어.
시장이 좀 하나? 안 하네.
그렇지 뭐. 이런 날 주말에도 이런 시간에, 오, 수박 진짜 좋다.
<laughs> 수박 한 통 사가실래요?
몇만 원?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해가 지기 전에 가려 했지. 우리 신성우 선생님의 명곡.
우리는 웬만하면 밝을 때 들어가.
아니에요. 우리 겨울에는
겨울은 해가 금방 지니까. 저 길 건너 인어랑 애들 불 다 켜졌어. 송이랑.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우우우 우우우우.
와.
에이.